22년 대선 때, 네. 제가 당대표 때, 그렇죠. 일단은 후보 경선 과정에서 논란이 많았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기서 꼭 해명하고 싶은 말은 이낙연 후보님 쪽, 그쪽 지지자들이 저에 대한 불만을 지금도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왜 결선 투표를 안 하고 이재명 후보 당선을 선포했는가. 아시다시피 지난 경선 때 중도의 정세균 후보와 김두관 후보께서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하시면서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 중도 사퇴한 정세균과 김두관 후보님이 얻은 득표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가 논란이 됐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당 선관위나 우리 당 지도부는 특별 당규에 중도 사퇴한 후보가 얻은 표는 무효로 처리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문의적으로 해석하면 유효 득표수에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당대표 경선 때 마지막 서울 경선에서 이낙연 후보가 갑자기 표를 많이 얻어가지고 이재명 후보의 득표가 50%가 넘느냐 안 넘느냐가 논란이 됐습니다. 왜? 당규상 1차 투표 때 50%를 얻는 후보가 없으면 1등, 2등을 결선 투표를 하도록 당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때 정세균, 김두관 후보가 얻은 표를 유효 득표로 집어넣게 되면 이재명 후보 득표수가 49점 몇 프로가 돼요. 즉 50%가 안 넘게 돼요. 그러니까 윤영찬 의원이나 소위 이낙연 지지 의원들께서 강력하게 50%가 안 넘었으니까 결선 투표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당규상 해석하면 무효표로 처리하면 당연히 그 분모의 유효 투표로 계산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50%가 넘어요. 그래서 당선 결정을 한 것인데 이걸 가지고 송영길이 이재명 편을 들었다고 엄청 공격하고 지금도 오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호남 분들 중에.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그게 아니었고 그런 오해가 있을까 봐 제가 선대위원장을 이상민 의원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분은 이재명을 싫어하고 이낙연 후보한테 더 친한 분이었어요. 아시다시피 이분은 변호사 출신으로 남의 압력이나 이거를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이낙연 캠프에 있는 분들에게 말했죠. 아니, 이상민 선관위원장과 잘 소통을 하십시오. 근데 이상민 선관위원장이 만장일치로 이재명 과반수 득표 이거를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송영길에게 뭐라 그럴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제가 해명을 했죠. 어찌됐든 그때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확정돼서 이제 선거를 치열하게 치러서 0.73%라는 아주 미세한 차, 24만 표로 졌는데 진 원인은 뭐 100가지가 넘겠죠. 가장 진 원인의 핵심은 후보자가 가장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다른 이유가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야 되는 것이 후보니까 후보가 1차 책임이 있고 그다음에 저 송영길 당대표로서 책임이 있는데 이제 이 책임은 뭐 기본이니까 그걸 전제로 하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제 문재인 정부 때가 왜 좀 제대로 안 도와줬을까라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근데 그중에 제가 느끼는 건 세 가지인데, 제가 정책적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그 정부에 요청했던 것은 첫째, 탈원전 속도 조절하자. 탈원전이란 말 쓰지 말고 에너지 전환이란 말을 쓰고, 아니 그리고 장기간 원전과 재생에너지가 연합을 불가피한데 지금 우리가 기후 위기를 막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없애야 될 게 석탄 화력이고 그 다음에는 석유 화력, LNG 화력을 없애고 난 다음에 재생에너지와 원전은 상당 기간 동안 연합 협력을 해야 될 에너지원이다. 이게 제 기본 생각이었기 때문에 신고리 5, 6호기 플러스 그때 신한울 3, 4호기는 이미 9천억 정도의 투자가 진행된 것인데 이거를 무효화시키면 되겠는가, 재검토하자라는 게 제 주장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받아들여졌고, 두 번째, 종부세, 양도세 기준을 높여서 좀 완화시키자. 당시 집값이 올라가지고 종부세 대상을 한 1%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게 2, 3%가 넘어가서 서울 시내 아파트의 4분의 1이 종부세 대상이 됐습니다. 세수가 1조로 예상됐던 게 거의 5, 6조가 세수가 거쳤어요. 그래서 저는 종부세 기준을 6억에서 9억으로 그때 올리지 않으면, 또 9억에서 12억으로 올리지 않으면 대선 못 치른다. 그때 박영선 후보가 보궐선거 나와서 거의 한 12% 차로 졌어요. 그래서 이거 완화시키려고 그러는데 청와대에서 끝까지 반대했죠. 그러나 제가 당대표가 돼서 의총 결의를 통해서까지 이거를 통과시켰던 게 기억이 나고요. 세 번째로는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 홍남기 부총리 해임. 근데 그게 잘 안 됐어요. 그런 아쉬움이 지금도 큽니다, 사실. 그리고 그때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대선에 지고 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청와대 퇴임하시고 날 때 제가 그때 갔거든요, 현장에. 많은 지지자들이 아쉬워서 거의 윤석열한테 쫓겨나가다시피 청와대를 비우는 과정에 우리가 많이 분노를 했습니다만, 근데 지지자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연설을 하시면서 여러분, 내가 다시 출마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이런 말씀을 그때 했어요. 농담조로 뭐 하셨다고 봅니다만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이렇게 마인드 차이가 있었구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의 0.73% 패배에 분노하고 아쉬워하고 윤석열 검찰 독재 시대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컸었는데 저런 말씀을 하는구나에 대해서 상당히 좀 괴리감을 느꼈습니다. 그 한마디로 나는 그 상황이 그때 문재인 정부와 <laughs> 이재명 후보 간의 그런 상황이 표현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2022년 대선에 패배하고 나서 저는 이제 그 망연자실하고 있었는데 많은 지지자들이 입당을 하면서 소위 개딸이라 그랬죠. 개혁적인 많은 분들이 입당하면서 이재명 후보를 지키자, 뭐 송영길 서울시장 출마해라, 뭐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저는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이 강했어요. 이재명 후보랑 계속 통화하면서 우리가 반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방선거에 우리가 총력을 다해보자 이렇게 의견을 나눴는데 이재명 후보께서 나보다 경기도지사에 출마할 수 없냐 그러더라고요. 나는 이제 뭐 경기도지사는 김동연 후보가 나가겠다 그러고 또 그때 조정식 뭐 또 안민석 뭐 출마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서울시장은 출마할 사람이 없었잖아요. 다들 힘들어서. 그래서 제가 김동연 지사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는 서울시장 절대 안 나간다 그래서 알았다. 그럼 내가 서울시장 나가겠다. 사실 우리 집권당이었던 당이 서울시장 후보를 못 내서 되겠는가. 박주민 의원도 자신이 없으니까 그때 출마를 사실상 포기했고 없었잖아요, 그때 거의. 그래서 뭐 이낙연 추대론이 그때 나올 때였어요. 서울시장 후보로. 그래서 아니 경선을 하자금 나하고 어떻게 추대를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으로 저는 서울시장 후보를 나가기로 했고, 더구나 서울시장 후보로 나가게 되면 계양구의 이재명 후보를 출마시켜서 국회로 입성시킬 수 있었겠다는 이중의 목적이 있었죠. 왜냐하면 그때 이재명 후보를 밖에 놔뒀으면 무조건 검찰 독재 칼날에 정치적으로 사망했을 겁니다. 그때 윤호중, 박지현인가 그때 두 분 비대위원장 체제였는데 만약 이재명 후보를 성남 분당에 지금 안철수 의원 지역구에 전략공천했으면 그때 졌어요. 그때 분위기로는. 그 지역구 자체가 보수적인 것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불가피한 선택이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계양구에서 국회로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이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때 제 심정은 이 소위 이낙연 후보와 그쪽을 지지했던 그 많은 의원들이 대선 때 제대로 뛰지도 않았으면서 대선에 가장 열심히 뛰었던 이재명 후보와 송영길한테 모든 책임을 넘기고 보궐선거에서 사실 정치적 사망까지 시켜버리면 당권을 다시 자기들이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대선 패배도 억울한데 당권까지 대선 때 열심히 뛰지 않았던 세력, 사실상 윤석열 정권 탄생에 일조했던 세력들이 민주당 당권을 잡는 것은 용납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서울시장에 출마하고 계양구에 이재명 후보가 나오게 됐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서울시장에 패배하고 프랑스에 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소위 돈봉투 사건이라는 게 터져가지고 이 난리가 나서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 아이고 막 프랑스에 있는데 그 세느강 지나가다 정말 세느강에 뛰어들고 싶은 충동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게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나 아무튼 내가 바로 귀국하겠다 기자회견하고 이렇게 기자회견했습니다. 송영길을 당대표로 만든 과정에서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 내가 당대표도 사표 낸 마당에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은 탈당하는 것밖에 없다. 탈당을 하고 대신 법률적으로 내가 관여한 바 없기 때문에 내가 무죄를 입증하고 돌아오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2년 반 동안 싸워온 겁니다. 그때는 모두가 검찰의 캐비넷 수사에 다 몸을 움츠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모두가 제대로 안 싸우고 있을 때 현역 의원도 아닌 저 송영길이 이 소위 쫄지마 민주당, 이 검찰의 그런 권력의 언론이든 시민단체든 국민들 모두가 숨죽이고 보고 있을 때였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이러한 공포, 이 쫄림 현상을 돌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나부터 구속시키고 수사해라고 제가 검찰청에 두 번이나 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다 고발하고 특히 윤석열의 허위사실 유포죄, 선거법 위반 다 고발했습니다. 지금 특검으로 그게 이첩돼 있는데 아마 조사될 걸로 보여지고, 그래서 감옥에 가서도 제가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일관되게 유지를 해와서 제 공소사실 세 가지 중에 돈봉투를 비롯해서 제3자 뇌물죄 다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제 제가 있었던 싱크탱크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후원금을 송영길의 정치자금이다 이렇게 비약을 해서 이걸 유죄가 됐는데, 정치 후원금을 받았으면 사실 다 추징을 해요. 근데 송영길은 추징을 하나도 못했어요. 왜 못했냐? 판사님이 물어봤어요. 검사한테. 왜 추징금을 구형하지 않습니까? 송영길 피고인이 직접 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추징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검사가 답변을 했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이 유죄가 되면 대부분 받은 정치자금만큼 추징이 되고 벌금형이 선고되는데 저 송영길은 벌금이나 추징형이 없이 징역 2년 선고를 받고 법정 구속이 돼서 제가 6개월 살다가 지금 보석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구속, 두 번째 구속 합하면 11개월을 제가 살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조국 대표 사면을 비롯해서 저 송영길 사면 이야기도 나왔습니다만 저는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 송영길은 사면을 바라지 않는다. 나는 내 힘으로 무죄 판결을 받겠다. 대통령에게 정치적 부담을 주지 않겠다. 이런 자세로 지금 항소심에서 무죄를 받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체 유심조란 말처럼 모든 게 마음먹기에 달린 것 같습니다. 저는 감옥이 일종의 마음의 수련의 장소다. 내가 산속 깊은 암자에 와 있다. 아니면 피정센터에 와 있다. 함세웅 신부님께서 항상 영적 훈련하는 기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김대중 대통령님의 옥중서신과 그분이 쓴 자서전, 김대중 전집들을 다시 한번 다 읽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세례명이 토마스 모아입니다. 토마스 모아는 정말 헨리 8세의 권력에 맞서 싸우다가 순교하신 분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역시 그런 순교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의 김대중 대통령님의 그 생생한 옥중 글을 보면서 큰 위로를 받았고, 이게 그에 비하면 조족지혈이다 이런 생각으로 저 마음을 수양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고요. 저의 부족한 점을 반성하고 돌이켜보는 기간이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한길사에서 발령을 했습니다만 우리 김원호 대표님께서 일종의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와 같은 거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김대중 대통령께서 1972년 그 소위 비상계엄이 10월 17일 날 발동이 되는데 바로 그전 10월 14일 날 일본에 가 계셨어요. 일본에서 이 소식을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헌정질서가 무너지는 날이었죠. 그때부터 쭉 73년도까지 아마 쓰신 글인데 상당히 감동적이고 그 대통령께서 72년도 대선에서 만약에 이번 대선이 끝나면 앞으로 선거도 없고 총통제로 회귀할 것이다라고 예언을 했는데 그게 실현된 거였잖아요. 그래서 그 대통령님의 그런 절절한 간략하게 쓴 글 하나하나에 이 민족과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절절한 심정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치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로서는 이제 이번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게 된 결정적 계기가 저는 작년 10월 17일 소위 심우정 검찰총장 체제에서 이창수 지검장, 조상원 4차장, 최재훈 반부패 수사 2부장이 김건희 무혐의 처분을 발표한 날입니다. 이날이 10월 17일이. 이게 비상계엄 1입니다. 72년도에. 상징적인 건데 이 김건희 주가 조작 무혐의 발표로 인해서 대한민국 검찰은 조종을 울렸다. 사망 선고를 스스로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특검이 이 김건희에 대한 주가 조작 문제로 영장 신청을 해서 영장이 발부될 것인데 만약에 영장이 발부된다면 이때 심우정, 이창수, 조상원, 최재훈에 대해서는 전부 수사를 해서 이런 명백한 범죄 행위를 은폐시키고 무혐의 처분한 진상을 밝혀내야 된다고 봅니다. 특별히 제가 이것을 강조한 것은 그 반부패 수사 2부 최재훈 부장이 저 송영길을 기소한 검사입니다. 송영길 주변 100여 명을 압수수색해서 송영길의 음성이 하나도 안 나오는 3만 개 녹취 파일을 영장 없이 위법 수집으로 만든 증거로 저를 기소했던 이 자들이 김건희의 육성 녹음이 생생하게 담겨있는 주식 매도 매수 주문이 담긴 그 녹취록을 다 무시하고 무혐의 처분을 했는 사실은 대한민국 검찰의 조종을 울리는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1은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군사독재 세력의 최소한의 애국심, 왜곡된 거라도 그런 애국심도 없는 그야말로 범죄 집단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 범죄 패밀리가 국가 권력을 찬탈해서 대한민국을 망가뜨린 최악의 대통령은 윤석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최악의 무능한 대통령 박근혜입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의 가장 무능한 점은 뭐였냐? 저는 한진해운을 파산시킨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에 99%가 해운을 통해 모든 수입 수출이 연결되고 우리가 곡물 자급률이 한 30%도 안 되잖아요. 지금 식량 자급률도 40%가 안 되는 이 나라에 이 해운 세계 최대 7대 해운사인 한진해운을 돈 4천억을 지급하지 않아가지고 파산시키는 행위는 가장 어리석은 행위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문재인 정부 때 김영춘 해수부 장관이 국가 3조, 민간 5조, 8조의 해양 발전 기금을 만들어서 조선산업의 보릿고개를 넘기게 하고 이 20척을 현물 투자로 HMM, 현대상선에 투자해서 HMM이 부활해서 세계 8대 해운선사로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IMF 때 우리가 수입 수출을 할 수가 있었어요. 대한민국 경제가 산 겁니다. 우리나라에 국적 해운사가 없었으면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수출품을 누가 제때 실어서 수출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대한민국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의 무능한 점 중에 한진해운 파산을 가장 큰 걸로 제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MB인데, 뭐 MB는 아시다시피 4대강 사업을 비롯해서 사자방이라고 그랬죠. 자원외교, 방위산업 부정부터 완전히 나라를 그냥 부정에 만들었고, 특히 노무현 대통령을 정치적 보복으로 사실상 사망에 이르게 한 범죄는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김대중 대통령이라고 봅니다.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와 IMF를 이겨내고 IT 산업의 토대를 만들었고, 정말 이 우리나라 한류 문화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검열 제도를 폐지하고 지원하는데 간섭하지 않는다. 일본 문화를 개방시키고 햇볕 정책을 통해서 남북관계의 벽을 뚫어냈습니다. 분단 지금 80년이 돼갑니다만 이런 위대한 대통령은 없었다. 이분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철학자였고 종교가이자 정말 이 동서양을 철학을 통합시키는 위대한 사상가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DJ는 공부하면 할수록 위대한 대통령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DJ는 중국과 일본과 미국, 러시아가 모두가 존경하는 대통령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역사상 전 세계 지도자가 존경하는 최초의 노벨 평화상 수상자는 김대중입니다. 견줄 수 없는 위대한 대통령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노무현 대통령이셨고, 노무현 대통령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미 FTA를 뚫어냈고, 그다음에 기초생활보장법을 만들어냈고, 돈 들지 않는 정치, 지방 균형 발전을 가장 고민하고 실천했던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으로 저 세 번째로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어찌됐건 제가 MCTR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나라의 항공우주산업의 길을 뚫었다 이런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왜냐하면 액체연료의 고체 연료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고 탄도 중량과 사거리 제한을 철폐함으로써 새로운 우주시대, 나로 누리호 시대를 열은 게 저는 문재인 대통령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문재인 대통령의 9.19 합의나 정말 이 선언을 너무나 소중했는데 가장 아쉬운 것은 사실 2019년, 18년도 1차 싱가포르 회담과 19년 정상회담을 실패한 것이다. 그게 아쉬움이 있습니다.